네, 안녕하세요. 끌매지시입니다. 네, 오늘은 n8n Deepseek 관련해서 이제 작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n8n에서 GitHub 보면은 이제 Deepseek 모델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보시면 예전 이제 1.1770 버전부터 Deepseek 모델이 이제 추가된 걸 볼 수 있고요. 2월 7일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n8n 설치를 하면은 1.77.3 버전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Deepseek 모델에 대한 그 챗 모델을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지금 뭐 OpenAI를 통해서 이제 해당 그 base URL을 수정하거나 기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뭐 DeepSeek를 이제 우회해서 썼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Deepseek chat 모델이 새로 생겨가지고 그 모델을 우리가 직접 써서 그 API 연결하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윈도우 10 버전의 PC를 쓰고 있고요. 이 윈도우 10 PC에 우선 n8n 설치를 하고, 기존에 제가 이제 n8n을 이제 PC에 설치하는 방법을 이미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똑같은 작업을 지금 현재 다시 진행을 하면 되는데요. 기존에 설치하지 않은 사람은 지금 처음 설치를 하면은 최신 버전의 n8n 1.77.3이 설치가 될 것입니다. 아니면은 지금 이처럼 여기 터미널 열고 이제 이 명령을 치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n8n이 설치가 됩니다. 만약에 지금 최신 버전, 특정 버전을 더 명시하고 싶으시면은 n8n 뒤에다가 골뱅이 1.77.3 이렇게 쓰시면 이 버전의 n8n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버전을 설치를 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Deepseek 모델, 챗 모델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하는 과정은 이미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해서 이제 생략을 하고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했으면 이제 좌측 밑에 세팅 부분 들어가시면요, 제 버전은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넘어가서 제가 Deepseek 테스트 모델을 이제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AI 에이전트를 미리 설정을 했고, 이제 우리가 에이전트는 항상 요 chat 모델 이거 꼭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 별표 표시는 꼭 이 노드에다가 무언가를 설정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노드를 우리가 이제 추가를 할 거고요. 보시면 이제 Deepseek 모델이 이렇게 추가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Deepseek 모델을 추가를 하면은 이렇게 credential을 생성하고 API 키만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이제 credential이 생성이 되어지면서 해당 모델을 선택하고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걸 진행하기에 앞서 이제 제가 API 키를 만드는 방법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구글에서 Deepseek 치면은 이제 Deepseek 사이트가 나오고요. 여기 이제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API 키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여기 이제 우측 위에 API플랫폼 여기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단에 로그인, 구글을 통해서 저는 로그인을 해주겠습니다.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 구글 아이디를 통해서 이제 로그인을 했습니다. 로그인을 하시고 왼쪽 보시면 여기 API 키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 보시면요, 제 API 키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n8n create API key 하시고 카피를 합니다. 이제 아까 그 n8n 여기다가 여기 credential을 만들고요. API 키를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save를 누르면요, n8n에 이제 그 Deepseek account가 이제 생겼습니다. 그래서 나가고요. 이 모델을 이제 여기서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Deepseek V3 버전 관련해서는 이제 여기 DeepseekChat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좀 더 이제 추론 같은 고급 대답을 이제 출력을 원하기 위해서는 DeepseekReasoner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추론 모델 관련해서는 OpenAI의 이제 O1 모델과 비슷한 맥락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 DeepseekReasoner를 선택을 하시면 이제 Deepseek R1 모델 관련해서 저희가 출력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DeepseekChat을 이제 선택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채팅 주고받은 메시지를 이제 만든 AI 에이전트이기 때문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너는 누구이니? 아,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API 키를 발급 받았는데요. 이 API 키 쓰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결제를 해야 됩니다. 결제를 하기 위해서는 2달러 정도 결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결제할 때는 지금 서버 상태가 불안해, 서버가 지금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입을 하거나 서버 공격을 좀 많이 받거나 어떤 기타 여러 이유로 인해서 지금 Deepseek 서버가 불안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여기서 이제 billing 절차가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데 결제를 할 수가 없는 상태이고요. 제가 기존에 결제했던 DeepSeek의 API 키를 가지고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여기다가 너는 누구이니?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네, DeepseekChat 모델을 하면 이렇게 답변을 하고요. DeepseekReasoner 모델을 바꿔가지고 너는 누구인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너는 누구이니? 저는 DeepSeek라는 회사에서 개발한 인공지능 어시스턴트입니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우선 다시 DeepseekChat 모델을 설정한 다음에 메모리는 Windows 버퍼 메모리 기본적인 대화의 맥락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걸 설정을 했고요. 이제 구글 시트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AI 에이전트에는 add option 해가지고 시스템 메시지에 tools에 이제 제 구글 시트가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걸 바탕으로 작업을 수행해 달라고 이제 명령하겠습니다. 구글 시트 기준으로 작업을 수행해줘 이렇게 하고요. Credential account를 이제 이미 설정을 했고요. 임무나 평가라는 어떤 제 시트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글 시트에 대한 데이터를 기준으로 이제 AI 에이전트가 동작할 것입니다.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한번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인물화 평가라는 그 구글 시트가 있고요. 그 구글 시트는 이제 이렇습니다. 이름, 성별, 나이 이렇게 있고 평가 결과에 대해서 어떤 인물화 평가 결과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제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인물화 평가 결과에서 그 명함 대비가 훌륭하다고, 훌륭하며 사실적인 묘사가 탁월한 요 이야기를 한 사람이 이준호입니다. 제가 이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평가 결과에서 명함 대비가 훌륭하다고 말한 사람은 누구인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여기서도 이제 평가 결과가 명함 대비 뛰어나다고 말한 사람은 여기 이제 이준호라고 정확하게 답변을 해줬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제 알아보면은 지금 AI 에이전트가 해당 구글 시트에 대해서 정보를 정상적으로 가져오고 이 DeepSeek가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까지만 이제 보려고 하고요. 그 AI 에이전트는 다시 설정을 하면은 이제 앞에 chat 메시지가 있고 에이전트는 여기 아까 설정할 때 tool agent로 설정해줬고요. 그리고 여기 그 밑에 connected chat trigger node라고 설정해줬고, 그러면 자동으로 이 프롬프트는 이제 JSON 형식 구문이 자동으로 이제 입력이 되어지고요. 제가 이제 미리 얘기했듯이 시스템 메시지는 구글 시트 기준으로 작업을 수행해줘. 그래서 이 구글 시트가 어떤 거냐면은 아까 방금 여기 밖에서 연결했던 이 구글 시트 요거 기준으로 작업을 수행해 달라고 제가 이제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글 시트 관련해서 이제 credential 만드는 거는 이제 앞선 영상에서 제가 이미 다 소개를 했고요. 그리고 기존 영상에서도 지금 요거와 비슷한 AI 에이전트 구문을 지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지금 Deepseek 모델을 지금 쓸 수 있는 것을 지금 표현해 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지금 올렸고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